오래간만에 이제 수국 지금 육종 현장에 지금 나왔어요. 지금 우리 지금 이제 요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우리 품종 가든파이어인데 어, 나쁘지 않아요. 흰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미국 수국 아나벨류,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크게 나오고, 처음에 이렇게 만들었던 요 팡팡은 어, 아무래도 재배 기술을 좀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저, 어, 다소 그 줄기가 이렇게 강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저 우리가 좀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고, 아, 이게 이제 어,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올해 묘하게 지금 어, 한, 한 달 정도 지금 조금 늦게 어, 되는 것 같아요, 개화가. 그래서 지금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지금 저쪽 끝에 어, 굉장히 색깔이 특이한, 음, 약간 특이하단 말은 예쁜, 네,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깐만요. 아, 이쪽에는 없구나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저 해외에서 굉장히 저 유명한 어, 그런 품종인데, 저거보다 훨씬 더 색이 더 그 붉은색이 들어와 있는 게 제가 지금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그래서 지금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산수국 형태로 나오는 것도 이제는 아, 조금 소중하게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더라고요. 어, 지금 그래서 그 이렇게 좀 이제 한꺼번에 좀 많이 나오고 이런 친구들, 음, 개화가 한꺼번에 되면 그러면 좀 귀하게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, 개화가 이제 다 개화되면, 그리고 얘는 아, 야, 보라색이 정말 예쁘게 들어오긴 하는데, 근데 이제 많이 피지 않는 것이 조금 단점처럼 보이긴 하네요. 이 친구가 많이 피는 것이 괜찮은데요. 음, 사진을 좀 찍어서, 그리고 이제 저 지금 이렇게 음, 역시 많이 피워야 돼. 많이 피는 게 역시 단지 좀 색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어, 줄기의 두께가 이제 그렇게 크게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아유, 벌써 이렇게 벌레들이 어, 달라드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
우리 거 이제 그 화이트 메두사 이렇게 이제 붉은 반점들도 이렇게 들어오고요. 그리고 꽃도 지금 제 손보다 훨씬 더 크죠. 그리고 이게 낙엽이 이제 그 붉게 이렇게 드니까는 괜찮을 수 있어요. 예. 어, 나쁘지 않네. 가든 스노우. 가든 스노우 나쁘지, 가든 스노우도 나쁘지 않고, 가든 스노우 나쁘지 않고, 어, 그렇습니다. 네. 아, 지금 이제 이쪽에 이제 보게 되면은, 음, 저 친구 나쁘지 않아. 근데 색은 나쁘지 않은데 이게 훨씬 더, 어, 피는 게 낫다 싶은 생각이 드네. 오우, 우리 학생이 있었습니다. 예. 음, 예, 오래간만에 한태호였습니다.